여러분은 집이 가장 편안한 안식처인가요? 아니면 가장 지독한 유배지인가요? 저는 올해로 결혼 이십 년 차, 두 아이를 둔 외벌이 가장입니다. 남들은 개인 사업을 한다니 여유롭겠다 말하지만 제 삶은 이십 년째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 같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새벽 공기를 가르며 일어납니다. 거실로 나오면 가장 먼저 저를 반기는 건 가족의 온기가 아니라 소파에서 흘러나오는 푸르스름한 스마트폰 불빛입니다. 그 불빛 아래에는 제 아내가 있습니다. 제가 출근할 때도 녹초가 되어 퇴근할 때도 아내는 늘 한결같은 모습으로 소파에 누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있습니다. 어느덧 우리 집 소파는 아내를 가둔, 아니 아내가 스스로를 가둬버린 고립된 섬이 되었습니다. 아내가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아내는 세상 모든 일이 귀찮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몸이 아픈 것도 아닙니다. 그저 모든 의욕이 거세된 사람처럼 아이들의 끼니만 겨우 챙길 뿐. 그 외의 시간은 온통 소파 위에서 흘려보냅니다. 제 밥상은 없습니다. 퇴근 후 정적만이 가득한 주방에서 혼자 밥을 차려 먹을 때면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건 밥이 아니라 서글픔입니다. 여보, 이것 좀 맛볼래? 마트에 같이 장 보러 갈까? 십 년 전만 해도 저는 끊임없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늘 차가운 아니, 귀찮아뿐이었습니다. 십 년 넘게 거절을 당하고 나니 이제는 저도 입을 닫게 되었습니다. 묻지 않으면 상처받을 일도 없으니까요. 이제 우리 사이엔 하루 세 마디 이상의 대화가 오가지 않습니다. 그날 이후 기적 같은 급반전은 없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소파를 좋아하고 유튜브를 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달라진 게 있습니다. 제가 퇴근하면 아내가 휴대폰을 내려놓고 상체를 일으켜 앉는다는 것. 그리고 제게 수고했다는 짧은 한마디를 건넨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혼자 장 보러 나가지 않습니다. 끈질기게 아내의 손을 다시 잡습니다. 오늘 날씨 좋은데 딱 십 분만 걷다 오자. 처음엔 여전히 귀찮아하던 아내도 이제는 못 이기는 척 신발을 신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속에 쌓인 먼지는 한 번에 닦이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소파라는 섬에서 내려와 서로의 눈을 맞추는 그 짧은 순간이 다시 부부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라는 것을요. 오늘도 저는 돈을 벌러 나갑니다. 하지만 발걸음은 어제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돌아올 집엔 이제 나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거실엔 지금 어떤 침묵이 흐르고 있나요? 그 침묵을 깨는 건 대단한 고백이 아니라 오늘 하루 어땠어? 라는 짧은 한마디일지도 모릅니다.